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약초TV 김성도입니다. 벌써 4월도 지나가고 가정의 달 5월이자 신록의 계절, 장미의 계절 5월입니다. 현재 온 산과 들에는 아카시아 꽃향기가 천지에 내품고 있으며 거기다가 자잘한 잎합꽃이 얼마나 탐스럽게 도로변 가로수에 하얀 눈가루를 뿌려놓은 듯한 아름다움에 눈과 코가 호강을 합니다. 오늘은 간에 아주 탁월한 효능을 보인다는 엉겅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엉겅퀴를 알고 있는 사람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들이나 산, 숲속에서 많이 자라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보이는 이 엉겅퀴 잘 봐두십시오. 역시 엉겅퀴도 어릴 때와 자라서 꽃이 필 때와는 차이가 나는데, 여러분들은 어린 엉겅퀴와 성장해서 꽃이 피고 있는 엉겅퀴를 잘 봐두셨다가 요긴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엉겅퀴에는 우리 몸에 어떤 질병을 다스리며 어떤 약효가 있는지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엉겅퀴는 국화과 엉겅퀴 속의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산과 들의 풀밭에서 자라며 키는 약 50에서 100cm이고 전체 흰 털과 더불어 거미줄 같은 털이 있습니다. 엉겅퀴가 우리 몸의 질병을 다스릴 수 있는 질병을 보면 항암작용, 혈압 강화작용, 혈액 응고 촉진작용, 간 해독작용, 여성 악성 빈혈, 정력 증진, 고혈압, 폐결핵, 신경통, 관절염, 동맥경화, 코피, 자궁출혈과 각종 출혈 등 수많은 질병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엉겅퀴에는 잎에 가시가 있고 꽃은 6월에서 8월에 피며 결실은 9월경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날씨가 좋고 양지 바른 곳이라 벌써 꽃이 피고 있습니다. 엉겅퀴의 종류도 엄청 많은데요. 엉겅퀴, 좁은 잎 엉겅퀴, 긴 잎 엉겅퀴, 가시 엉겅퀴 등 우리나라에선 11종에 세계에선 250종이나 된다고 합니다.
엉겅퀴는 꽃이 폈을 때 포기를 베어 깨끗이 씻어 말려 사용합니다. 되도록 가을에 채취하면 더욱 좋다고 합니다. 뿌리도 가을에 꽃이 피고 나서 채취해서 깨끗이 씻어 말려 사용하고요. 신선한 뿌리는 아무 때나 채취해서 즙을 내어 먹으면 코에 열이 날 때, 코피가 자주 터져 힘들 때 세수를 하면 코피가 터져 멈추지 않고 코만 풀어도 코피가 날 때, 이런 사람은 엉겅퀴 생즙을 하루에 2회 정도 종이컵 반 정도 양으로 즙을 내어 3일에서 5일만 복용하면 깔끔하게 치료됩니다. 엉겅퀴 즙은 아주 상큼한 게 먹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지인들에게도 권해서 치료 효과를 봤었는데요. 엉겅퀴 어린 순은 나물로 주로 먹으며 줄기와 잎, 뿌리는 건조한 이후에 약재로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뿌리를 채취할 때는 모두 다 캐지 마시고 큰 놈만 몇 뿌리 캐어 사용하시고 몇 뿌리씩은 남겨놓은 센스도 부탁드립니다. 뛰어난 약성으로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엉겅퀴는 실리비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이 성분은 암세포 억제작용을 하는 효과가 있으며 또한 폐암세포의 수와 종양의 크기를 줄여주는 엉겅퀴 효능이 보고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한방에서 어혈을 풀어주는 약재로 많이 쓰였던 만큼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혈관의 전체적인 건강 향상에 큰 도움을 주며 특히 높아진 혈압을 조절하고 유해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 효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외출혈 외에도 자궁이나 소화기 같은 내출혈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며 동의보감에서도 독이 없고 어혈을 풀며 피를 토하거나 코피를 멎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개선으로 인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고혈압을 예방하기도 하지만 혈액 안의 인슐린 상태를 정상화시키고 혈당을 조절해 당뇨 개선에도 좋은 효과를 본다고 하는데요. 또한 실리마린이 약해진 간세포를 정상화시켜 당뇨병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항염증 작용으로 체내 유해한 염증 및 노폐물을 외부로 배출시켜 주는데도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아토피나 종기, 피부염 등의 피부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잎은 간 세포를 보호하고 소생시킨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독성 물질에 대한 저항력과 이뇨작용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특히 항암 치료로 인해 생기게 되는 간 손상을 치료한다고 하며 알코올성 간염, 간경변, 간경화, 급성 바이러스성 감염, 간 기능 장애의 치료 보조에 이용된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엉겅퀴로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엉겅퀴가 우리 몸에 어떤 병을 다스리며 어떤 약성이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연약초TV 김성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